네, 오늘은 변광용 거제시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시장님께서는 취임하시면서 여러 공약을 제시를 하셨습니다. 특히나 뭐 조선업 육성이라든지 천만 관광도시 도약 이런 것들을 꼽아볼 수가 있을 텐데 이 삼 년이라는 재임 기간 동안 어떤 부분들이 가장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평가를 좀 해볼 수 있을까요?
앞으로 우리 거제시는 조선과 관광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난 삼 년 동안 어려웠던 조선업을 어떻게 하면은 부활, 회생시킬 수 있을 것인가 부분, 그리고 가덕신공항 남부 내륙철도가 예고되고 있는 이 거제시의 광역 교통 인프라망을 어떻게 구축을 하고 어떻게 준비를 해서 천만 관광도시를 만들어낼 건가, 요 두 축을 가지고 불철주야 달려온 지난 삼 년에 이렇게 좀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대표적으로 조선업 관련해서는 이 청년 일자리라든지 조선업 고용 유지 모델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고용을 유지시키고 일자리를 확대시킨 이런 어, 성과가 있었다고 어, 봐집니다. 그리고 관광 관련해서는 어, 지금 이 다양한 광역 교통 인프라망이 예고되고 있는데 그럼 우리 거제시는 어떻게 할 거냐. 음. 그래서 저희들이 집중적으로 추진했던 게 명진터널에 가는 동서연결 도로가 내년 일월에 개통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국도 오 선을 통영까지 연장시킨 부분, 예, 그리고 국지도 오십팔 호선이 있습니다. 이 거가대교를 넘어서 저 연초 송정까지 오면은 송정에서 상문동까지 연결하는 이 국지도 오십팔 호선이 또 올 칠월에 착공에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또 이렇게 예, 국토부를 찾아서 이렇게 강력 요청했던 예, 통영에서 끊겼던 고속도로를 거제까지 연장시키는 이런 부분들, 예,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구축이 되면은 어, 천만 관광도시 거제는, 거제로의 도약은 어, 상당히 현실이 된다라는 음. 어, 그런 일념으로 이 관광, 천만 관광도시를 위한 광역 인프라 교통망 구축에 심혈을 기울여왔던 어, 그런 어, 지난 삼 년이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공약은 시민들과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철저히 이행, 이행하기 위한 노력, 이런 부분들이 지방정부 장의 당연한 자세고 어, 역할이고 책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공약 이행률이 칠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상당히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 하지만 이제 아픈 손가락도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네, 네, 네.
거제 해양플랜트 국가산단 조성사업 같은 경우는 지금 칠 년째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어쨌든 좀 안타까운 이제 부분들입니다. 이 해양플랜트 국가산단은 이전에 해양플랜트가 호황일 때 준비된 사업인데 상황이 많이 좀 바뀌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 방식이 이 국가에서 그냥 조성해 주는 게 아니고 어, 실수요자들이 사업비를 투자해서 조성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현재 국토부에서는 이 대기업들 투자, 직접 투자 이력이 있는 대기업들이 참여하지 않는 한에서는 이 승인을 해주기 어렵다라는 입장들을 변함없이 고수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참 풀어내기가 좀 어려운 그 과정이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 칠 년 동안 어, 별다른 진전 없이 이렇게 있는데 어, 어쨌든 저희들이 이 부분들은 시민들이 기대하고 있는 부분들이 큰 만큼 어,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국토부와 협의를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또 시장님의 대표 공약이라고 하면 이 조선업 지원 강화를 빼놓을 수가 없을 텐데 아까도 앞서 잠깐 언급을 하셨지만 이 거제형 조선업 고용 유지 모델, 이게 성과를 어떻게 좀 내고 있습니까?
예, 제가 지난 삼 년을 돌이켜보면서 야, 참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조선 고용 유지 모델입니다.
네.
준비하는 과정이 한 육 개월 걸렸습니다. 참 어려웠는데 지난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됐는데 실제 백오십일 개 조선협력업체 이천칠백여 명 정도가 이 조선 고용 유지 모델을 통해서 고용 유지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어, 조선업이 침체가 되면서 이 물량이 떨어지니까 어, 협력사 중심으로 많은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한 게 조선 고용유지 모델이었고, 에, 직업훈련이라든지 고용유지 장려금이라든지 그다음에 특별융자금 이런 부분을 통해서 어려운 시기 동안 잘 견뎌내야 이후에 물량이 회복되고 수주가 회복될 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다, 이제 이런 취지였는데 어쨌든 어, 우리 대우조선 해양 삼성중공 원청사나 협력사 대표나 시민 여러분들이 다 함께 해줬기 때문에 이런 이 효과를 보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후 올 하반기까지 회복될 때까지도 이 고용유지 모델이 우리 조선업 어, 현장의 노동자들이 이 고용을 유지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할 거다.
네. 음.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조선업과 관련해서 한 가지 질문을 더 드리겠습니다. 대우조선해양 매각 문제인데 시장님도 매각 반대 입장을 분명히 밝히셨고 또 시민 십일만여 명도 매각 반대 서명을 했습니다.
네. 네.
이제 관련해서 현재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이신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아시다시피 지금 대우조선 해양 매각이 발표된 이후 지금 이 년이 훨씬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에 어, 대우조선 노조나 그다음에 우리 시민들이 반대 대책위를 구성하고 어, 매각 반대 그리고 원점 재검토 이런 부분 지속적으로 요구해 왔습니다. 우리 거제시도 어, 지난 일월에 에, 대우조선 해양의 매각을 철회하고 원점 재검토를 촉구한다라는 공식 입장들을 저희 발표를 하고 어, 시민대책위와 함께 서명운동도 이렇게 같이 진행을 했더랬습니다. 어, 그 결과 한 십일만 명 정도 우리 시민들이 대우조선 해양 매각 반대 서명을 해주셨고 그 서명지를 공정위에 전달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안타까운 것은 이, 지금 공정위의 결합심사 승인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안타까운 것은 이 조건부 승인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 음. 조건부 승인이라는 게 핵심이 우리 대한민국 조선업이 제일 강세를 보이고 있는 엘엔지 시장을 축소해라.
엘엔지 시장을 축소를 하면은 승인을 해주겠다, 뭐 이런 식의 조건부 이제 승인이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이 조건부를 만약에 우리 산업은행 측이나 이런 데서 받아들이게 되면은 이건 당초 빅쓰리에서 빅투로 대우조선해양을 매각해서 빅투로 만개했다는 당초 취지하고 완전히 이 배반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오히려 경쟁력을 더 키우기 위해서 빅투로 구조하겠다고 이렇게 한 건데, 시장 축소까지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우리 대한민국 조선업의 시장 규모를 축소시킬 우려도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았더라도 어, 지금 진행되고 있는 대우조선해양 어, 매각은 어, 철회돼야 된다. 아, 그리고 만약에 대우조선해양의 그런 문제가 지속적으로 문제가 된다면은 원점에서 이 대우조선해양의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다양한 주체들의 논의 속에서, 공감대 속에서 어, 재검토돼야 된다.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